안녕하세요. 탑골드 무비의 큐레이터, 영화 저널리스트 박혜은입니다. 세상의 모든 영화는 성장 영화라는 말이 있죠. 그 성장통이 관객에게는 공감과 감동으로 남곤 합니다. 이천이 년 개봉해서 무려 삼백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흥행 성장 영화인데요. 이천이 년 개봉작 몽정기입니다. 영화는 인어공주처럼 물속을 가로지르는 아름다운 여인을 상상하며 혈기 왕성한 날들을 보내는 사춘기 소년들의 대화로 문을 엽니다.
그 책 보면 돼. 열 번도 할 수 있어.
어휴, 딸장군 새끼야.
세상 무엇보다 이 남녀 상열지사의 모든 관심이 집중된 중학교 이 학년 소년들은요, 세상 모든 게 성적인 상상력으로 이어지죠.
아유, 우리 동현이 공부하는구나?
네.
참외가 참 달다. 좀 먹고 해. <laughs>
예.
이 사총사 중에서는 가장 모범생인 동현이도 공부한다는 핑계로 방문 닫아놓고 야한 소설을 읽으면서 상상 속에 빠져듭니다.
그녀는 옅은 신음소리를 내며 나의 가슴에 입술을 가져다 대고 간질이듯 혀를 굴렸다.
엄마가 깎아준 이 달콤한 참외도 동현이의 눈에는 전혀 다른 용도로 보이죠. 이것도 모른 채 엄마 아빠는 착한 아들 방문을 조용히 열었다가 민망한 순간을 목격하는가 싶은데
왜요?
응? <laughs> 아니, 아니 그냥 계속 흔들어. 어, 그래 그래. 응.
다행히 지금은 정말 공부하는 중이었어요. 천구백팔십 년대 연애의 메카 롤라장에 놀러온 소년들.
오! 알았어. 내가 꼬셔볼게. 아, 관둬. 난 싫어.
하지만 소주를 맨입으로 따는 센 언니들에게 잘못 걸려서 소주 한 병을 원샷했다가 그 자리에서 기절.
이건?
면도날을 소주 안주로 씹으시는 무서운 언니들에게 잘못 걸려서 오늘은 뼈도 못 추리게 생겼습니다.
그럼 저흰 이만.
다음에 또 만나면.
거기 안 서? 만한 것들이. 에이그, 이그, 씨. 동작 봐라, 동작! 빨리 먹고 끄라!
결국은 팬티만 입고 줄행랑, 이렇게 세상 무서움을 배우는 거죠. 그러던 어느 날 더러운 테리우스라는 별명을 가진 공병철 선생님 앞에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납니다.
선생님.
공병철 선생님의 제자였던 유리가 이 학교로 교생 실습을 나온 거죠.
누구시죠?
유리예요, 김유리.
드디어 첫 교생 실습 날, 교생 선생님을 기다렸던 아이들은 종이 비행기를 날리며 열렬한 환호로 유리 선생님을 맞이하죠. 그 시끌벅적한 사이 동현이의 첫사랑도 함께 시작됩니다. 본격적인 교생 첫 수업.
선생님, 자유가 영어로 뭐예요?
프리덤.
어? 프리덤은 그거 아니에요?
Freedom? Freedom이 뭐야?
생리대 임마.
Freedom is the most important thing. 오늘이 며칠이던가. 어, 십육, 십육 번 해석해봐.
프리덤. 어. 생리대는
뭐, 생리대? 저런 저 또라이 같은 놈, 저, 저 미친놈아. 여기서 갑자기 생리대가 왜 나와, 이 미친놈아. 어, 동생아리 맨날 생각하는 게 그따위 생각만 하고 이 성부사 쪼라짜.
그러던 어느 날 밤,
선생님.
어.
동현이는 골목을 서성이는 유리 선생님을
동현이구나.
예.
만납니다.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죠.
선생님.
동현이는 흠뻑 젖은 유리 선생님을 위해 자신의 겉옷을 벗어주고 또 우산을 가져다 주면서 이 소년의 첫사랑도 무럭무럭 자랍니다.
선생님.
귀찮은데. 고마워, 동현아.
잠깐만 기다리세요.
어머, 동현아, 너 괜찮아? 어, 괜찮니?
가지 말고 기다리세요.
아, 너 어디 가?
그 사이 학교에는 교생 선생님의 속옷에 관한 헛소문이 퍼지기 시작하고요.
일반 태시경이 거울로 우리 교생 치마안을 봤는데 노팬티를.
이 엉덩이에 뿔도 안 난 못된 녀석들은 소문을 확인하겠다고 아우성입니다.
아무래도 좀 더 획기적인 방법을 생각해내야겠어.
그건 그래. 난 직접 본다. 어떻게? 직접 치마 밑에 들어가서 보는 거지.
말도 안 돼.
한번 볼래? 잘 봐.
아이고, 이 나쁜 놈의 새끼, 이 뼈다 새끼, 이 나쁜 놈. 공부도 못하는 놈이 돌대가리 맨날 그딴 생각만 하고 돌대가리 새끼, 이 나쁜 놈 새끼 그냥. 갈아입고 오길 잘했네. 어? 미친놈 새끼.
그러나 소년들의 아우성은 그러거나 말거나 유리 선생님의 시선은 오직 공병철 선생님만을 향해 있습니다.
전 무슨 일이 있어도 선생님, 선생이랑 결혼할 거예요.
누굴까? 유리하고 결혼할 남자가?
이쯤 되면 유리의 마음을 알아줄 법도 한데 더러운 테리우스 선생님의 눈치가 빵점이네요.
어?
교생 선생님의 첫 단독 수업 날 사춘기 중학생들은 수업하느라 칠판 앞에 선 선생님을 향해 각자의 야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. 과연 동현이의 첫사랑은 어떤 기억으로 남을까요? 또 더러운 테리우스와 유리 선생님의 첫사랑은 어떤 엔딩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솔직 발칙한 사춘기 소년들의 섹스 코미디는 우리 기억 속에 잠들어 있던 풋풋한 첫사랑의 추억을 향해 한 발 다가갑니다. 탑골드 포인트 하나. 한국형 섹스 코미디의 흥행.
이천 년대 초반 한국 영화계의 흥행 키워드는 코미디였습니다. 주로 조폭 코미디 장르가 크게 흥행에 성공했는데요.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하는 혈기왕성한 시절 사춘기 소년들의 성적 상상과 웃픈 현실을 담아낸 성적 성장 코미디 영화는 할리우드에서 먼저 등장했습니다. 바로 천구백구십구 년 개봉한 제이슨 빅스 주연의 아메리칸 파이 시리즈인데요. 질풍노도 사춘기 아들을 푸근하게 이해하고 성장시키는 인생의 멘토 같은 아버지, 그리고 애플파이의 상상 그 이상의 활용법을 보여주면서 전 세계적으로 흥행했죠. 몽정기도 이 아메리칸 파이의 유전자를 이어받은 한국의 첫 섹스 코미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공부도 평균, 그렇다고 인기남도 아니고요. 싸움에 별 소질도 없는 아주 평범한 중학생 동현이를 주인공으로 솔직하게 청소년들의 성적 성장기를 이야기한다는 점에서 중고등학생 관객들이 극장 앞에 줄을 섰습니다. 십오 세 관람가였던 몽정기는 딱 수능시험 직후에 개봉을 했고요. 극장마다 교복 입고 몽정기를 보러 온 중고등학생들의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. 그 결과 삼백만 명 가까운 관객 동원에 성공해서 흥행에도 성공했죠. 이처럼 일 편의 큰 성공으로 몽정기 투도 만들어졌는데요. 속편 몽정기 투는 전체 구성은 비슷하지만 미남 교생 선생님과 사춘기 소녀들의 이야기입니다. 하지만 형만한 아우 없다고 이 편은 아쉽게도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어요. 탑골드 포인트 둘! 추억이 몽글몽글 라떼의 추억. 정초신 감독은 몽정기가 천구백팔십 년대 그 시절을 추억으로 그리고 싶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몽정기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 라떼의 추억을 몽글몽글 되살리는데 집중합니다. 썬데이 서울을 비롯해서 성인 화보, 소위 빨간 책이 돌았던 천구백팔십 년대 중학교 풍경은 기본이고요. 당시 좀 노는 청소년들이라면 뻔질나게 드나들었던 공식 연애 장소 롤러장의 풍경도 신선하죠. 또 짝사랑의 사연을 곱게 엽서에 적어 보내고 라디오 앞에서 밤을 새우던 순박한 사랑 고백의 기억. 도시락을 들고 학교 등나무 벤치에 모여서 교생 선생님과 점심 먹는 장면도 추억 속의 한 장면이죠. 그리고 아메리칸 파이의 애플파이를 대신한 컵라면 역시 천구백팔십 년대 가장 인기 많은 제품으로 시대상을 살렸다고 합니다. 탑골드 포인트 셋! 빅스타 없이도 빵 터진 슬리퍼 히트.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지만 놀라운 흥행을 거둔 작품을 슬리퍼 히트라고 하죠. 몽정기도 한국 영화 대표적인 슬리퍼 히트 영화입니다. 동시에 이 영화에 출연한 배우들에게는 흥행 인증 마크를 달아준 영화기도 합니다. 교생 선생님 유리 역의 김선아 배우는 이천이 년 에스에프 블록버스터 예스터데이의 여전사 메이 역으로 스크린 데뷔를 했습니다.
같은 해 겨울 개봉한 몽정기의 흥행으로 김선아표 사랑스러운 코미디계의 대표 여배우로 떠올랐죠. 핑크색 머리띠와 꽃무늬 스커트 그리고 하얀 카디건. 청순한 교생 선생님이 빗속에서 엉뚱 발랄한 포즈를 취할 때 김선아 배우의 사랑스러운 코미디 연기가 빛을 발합니다. 채찍을 든 캣우먼 같은 의상도 굉장히 파격적인데요. 김선아 배우 특유의 코미디로 적정하게 풀어내죠. 다만 노출이 과한 장면, 뒷모습 실루엣은 대역 배우가 출연했다고 합니다. 더러운 테리우스 공병철 선생님 역의 이범수 배우는 이천이 년에만 일 단 뛰어 정글주스 같은 영화에서 개성파 배우로 이름을 높이고 있었고요. 몽정기로 흥행 파워까지 입증했습니다. 이 네 명의 소년, 유리 선생님을 짝사랑하는 동현 역의 노형욱, 특정 단어만 들으면 몸이 아픈 석구 역의 전재형, 가정환경 때문에 너무 빨리 조숙해진 상민 역의 정대훈, 마지막까지 가장 똑똑한 영재 역의 안재홍, 네 배우는 모두 오디션을 통해서 선발됐습니다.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까메오, 당시에도 끼를 주체할 수 없었던 가수 싸이가 몽정기 시리즈 일, 이 편에 까메오로 모두 출연했습니다. 그의 정체가 밝혀질 때 극장 안이 폭소로 가득했죠.
두려운 거야, 더러운 거야, 아니면 좋아서 내 써는 거야, 쇼하는 거야, 뭐야? 정신 차려, 지금 장난하는 거야. 다시 같이 찍고 나한테 나왔다고 씨발짜리야. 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. 나 완전히 새됐어.
이 중요한 반전 캐릭터의 정체를 꼭 영화에서 확인하세요. 다음 시간에도 시대를 뛰어넘는 클래식 명작 영화 다시 보고 싶은 배우들의 영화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